여전도회가 있습니다. 아, 워십으로 또 귀한 메시지를 또 이렇게 잘 표현해 준 우리 오륙 여전도회에 감사를 드립니다. 어, 성탄은 인류 역사상 가장 놀라운 사건이고 가장 위대한 사건이고 가장 큰 기쁨의 사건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인류를 위해서 인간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사건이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의 탄생의 소식이 가장 먼저 유대 공동체 가운데에서 가장 천대받는 직업 중에 하나였던 목자들에게 전해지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또한 놀라운 놀라운 사건이죠. 가장 놀랍고 역사상 가장 위대하고 가장 큰 기쁨의 사건이 당시 유대 공동체 안에서 가장 낮고 천한 취급을 받고 있던 그 사람들에게 전해졌다는 것, 이게 얼마나 또 놀라운 사건인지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또 만나게 됩니다. 팔 절과 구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이 탄생한 베들레헴 지역에 목자들이 무엇을 하고 있었는가 하면 한밤중에 양떼들을 지키고 있었다라고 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시죠. 그리고 목자들에게 예수님의 탄생 소식을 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목자들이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렇죠? 두렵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말씀도 있는데 놀랍기도 하고 두렵기도 하고 설명할 수 없는 그 어, 상황과 분위기 속에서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그 소식을 천사로부터 목자들이 듣게 됩니다. 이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해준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소식이 뭡니까? 십 절에 보면 이런 소식을 전해요. 보라, 내가 온 백성에게 미칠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을 너희에게 전하노라. 무슨 소식이라는 거예요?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큰 기쁜 소식이라는 거예요. 어느 정도 큰 기쁜 소식이라는 겁니까? 이 기쁨의 소식이 온 백성에게 미칠 만큼 이 예수님의 탄생은 그렇게 큰 기쁨이 되는, 기쁨을 주는 그런 소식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의 탄생은 천사들이 전하여서 준 것처럼 온 백성에게 기쁨을 주는, 큰 기쁨을 주는 그런 사건일까? 십일 절에서 천사는 목자들에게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십일 절을 다시 한번 읽습니다. 시작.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예수님의 탄생이 평범한 한 어린 아이의 탄생이 아니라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을 주는 그런 탄생인 이유는 뭔가 하면, 예수님은 온 인류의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모든 인류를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남녀노소, 빈부, 어, 격차를 이런 그 상관없이 모든 인류 한 사람도 예외 없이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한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 탄생은 온 백성에게 큰 기쁨을 주는 그런 탄생이고 사건이다. 이것이 천사가 목자들에게 전하여 준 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는가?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이 이루어진다 그러면 예수님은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가? 첫째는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거예요. 아멘. 죄의 문제는 사람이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게 성경의 인간관은 모든 사람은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인은 스스로 자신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죄가 없는 자가 죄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인류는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성경은 우리의 삶이 인생으로 끝나지 않는다고 얘기를 하죠. 인생 이후에 무엇이 있다는 겁니까? 영원한 삶, 영원한 생명을 누리는 삶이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하는데, 인생 이후에 우리가 누리게 될 영원한 삶, 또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우리가 누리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라는 거예요? 죄의 문제이다. 우리가 연약함으로 지은 이 죄의 문제, 안타까운 것은 우리는 그 죄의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는 거예요. 누가 해결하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어떤 방법으로 해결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보내셔서 그 아들을 통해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죄 사함의 은혜를 입게 하시고 죄 용서함을 받아서 영원한 천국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여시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천사를 통해서 예수님의 육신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요셉에게 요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중요한 말씀을 하세요. 무슨 말씀하십니까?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하나님이 직접 그 아들의 이름을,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지어주시는 것이고 인간에게 그 이름을 가르쳐 주시는 장면이죠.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왜 예수라고 이름을 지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그래서 아멘, 아멘. 예수님을 통해서만 인류의 죄의 문제 해결할 수 있고 예수님을 통해서만 인류가 죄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음을 분명히 성경은 우리에게 얘기해 주고 있는 것이죠. 말로만 하지 아니하시고 계획만 하지 아니하시고 실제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사건, 그것이 성탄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인자가 온 것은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그랬어요. 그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 속하시기 위해서 대속의 희생의 제물로 자신의 생명을 주기 위해 이 땅에 왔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은 모든 인류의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류를 대신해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형벌을 십자가에서 받으시고 실제로 대속의 죽음을 죽으셨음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왜 그렇게 그 길을 걸어가신 거예요? 예수님만이 죄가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모든 죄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묵묵히 그 길을 걸어가신 예수님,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만날 수 있습니다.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구주로 오신 예수님은 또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 오셨는가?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인생은 다 죽죠. 생사와 화복을 주관하신 하나님의 주권 아래 모든 인생이 놓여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죽음으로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것이 아님을 분명하게 말씀해 주고 있죠. 그래서 예수님은 공생애를 보면 실제로 죽은 자를 살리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만나게 돼요. 대표적인 사건이 뭡니까? 나사로를 살리는 장면이 나오는데 나사로가 죽은 지 나흘이나 되었다 그랬어요. 나흘이나 되면 썩은 냄새가 나는 겁니다. 어, 썩은 냄새가 나는 그 나사로를 실제로 살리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실제로 죽으셨다가 하나님의 권능으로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죽은 자들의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다라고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리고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은 죽은 나사로를 살리러, 살리는 그 현장에서 나사로의 누이가 되는 마르다에게 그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무슨 말씀을 하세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부활이요 생명이라 말씀하셨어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랬어요. 예수님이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죽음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은 실제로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셨고, 부활과 생명이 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시고 그 죽음에서 구원하시는 그 역사를 오늘도 감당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류가 스스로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죄의 문제, 인류가 스스로 결코 해결할 수 없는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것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탄생하시고 오셨다면 예수님의 탄생이 얼마나 큰 기쁨의 사건이겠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구주로 오신 예수님은 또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가? 모든 질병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 하는 거예요. 아멘. 성경을 보게 되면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가운데 각종 수많은 병든 자들이 예수님을 찾아오게 되고, 또 예수님은 그들을 일일이 다 불쌍히 여기셔서 모든 질병과 모든 약한 것들을 다 만지시고, 육체의 질병, 심령의 질병, 영적인 질병, 이 모든 전 인격적인 그 질병으로부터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보게 돼요. 왜요? 예수님은 질병으로부터 모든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다. 십자가에 지시는 그 사건에 관한 성경의 언급 가운데서도 그냥 십자가만 지신 것이 아니라 모든 질고를 담당하시고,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마태복음 사 장 이십삼 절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 삼 년 동안 공생애를 사시면서 하신 사역을 세 가지로 요약해 놓은 삼 대 사역에 대한 요약의 말씀이 나오는데, 그 중에 빠지지 않고 들어가는 삼 대 사역 중에 하나가 뭡니까? 모든 질병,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는 치유 사역이 성경에 소개되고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은 모든 질병으로부터 구원하시는 구원자로 오셨기 때문에 그래요.
어, 금번 성탄에 우리 절기 또 절기 이후에 질병 가운데 있으시는 분들, 예수님이 어떤 분으로 오셨다고요? 어떤 분으로 오셨다고요? 질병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그러면 오늘도 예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의지하시면서 기도하실 때 질병에서 치유되는, 질병에서 건짐을 받는, 질병에서 자유함을 누리는, 질병에서 구원을 받는 은혜와 능력이 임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모하는 마음으로 믿음으로 나가게 되면 구원의 역사가 오늘도 일어난다. 오늘도, 오늘도 일어난다. 구원하기 위해 오셨으니까. 또 한 가지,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은 우리를 무엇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는가? 인간이 이 땅의 삶을 살아가면서 겪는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공생애를 보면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친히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으시고, 그리고 고난받는 차원을 넘어서 그 고난을 이기시고 승리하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는 또 만나게 되죠. 그래서 요한복음 십육 장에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십육 장 삼십삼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그랬어요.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다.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누가 이겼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세상을 이겼다는 거예요. 세상을 이겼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고난과 생각해 볼 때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고난, 모든 환난을 예수님이 이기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담대하라 이렇게 말씀하신 제자들에게 그 얘기는 뭡니까? 그 얘기는 뭐예요? 제자들도 예수님처럼 환난과 고난을 당하게 되겠지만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해서 고난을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환난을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이기게 하시겠다는 거죠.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기 때문에 고난을, 환난을 이기신 예수님께서 그와 같은 역사를 오늘도 감당하고 계신다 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보게 되면 마태복음 마지막 장 마지막 절이 되겠는데, 예수님은 공생애의 모든 삶을 마무리하시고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놀라운 약속의 말씀 하나를 하세요. 그게 뭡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 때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그랬어요. 이 얘기는 뭐예요? 왜 함께 있는 거예요? 환난이 있다 그랬잖아요. 고난이 있다 그랬잖아요. 근데 고난을 이기신, 환난을 이기신, 세상을 이기신 예수님이 제자들과 함께 세상이 끝날 때까지 있겠다는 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그 제자들도 예수님과 같이 그 환난과 고난을 이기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우시겠다는 거죠. 도우시겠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죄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죽음의 권세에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모든 질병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가 겪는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탄생은 우리 모두를 포함한 온 인류를 위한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탄생을 온 마음으로 기뻐할 수 있어야 되고, 예수님의 탄생을 온 마음으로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하고, 예수님의 탄생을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그 예수님을 진정으로 경배하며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결코 어떤 구원의 역사도, 우리가 반드시 누려야 되고 우리에게 꼭 필요한 어떤 구원의 역사도 이루어질 수 없기 때문에 그 일을 이루시게 오신 예수님을 마땅히 우리는 기뻐해야 되는 것이죠. 감사해야 되는 것이고 마땅한 경배를 올려드려야 하는 것이 우리가 아기 예수님을 향하여 나아가야 하는 중요한 마음의 가짐이고 자세이다. 아울러 예수님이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다 그러면 우리는 그 날마다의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삶을 감당할 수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천여 년 전에 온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예수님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았잖아요. 지금도 살아서 구원의 역사를 하고 계시잖아요. 그것이 우리의 믿음이잖아요. 그것이 우리의 신앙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그 구원자 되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면서 하루하루 삶을 살아갈 때 이 땅에서의 삶을 우리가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울러 예수님의 탄생은 오늘 이 예배에 참여한 우리 모두를 위한 탄생이기도 하지만 누구를 위한 탄생이기도 합니까? 이 자리에 없는 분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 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지 모르시는 분들, 그냥 빨간 날, 쉬는 날, 성탄 이브가 되면 괜히 마음이 들떠서 거리로 나가고 싶은 사람들, 그 성탄의 의미가 뭔지, 예수님이 누구인지, 왜 오셨는지도 모른 채, 지금 서산만 해도 예수님이 누구이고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아는 사람보다 모르는 사람이 더 많다, 더 적다? 더 많다, 적다? 많다, 많다. 어느 정도 많다? <laughs> 어느 정도 많아요? 우리 십팔만 명이라고 해요. 제가 늘 숫자 얘기하잖아요. 교회가 한 초교파적으로 삼백 개 정도 된다고 합니다. 성도가 약 한 사만 명. 그러면 몇 명이 지금 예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십사만 명, 십사만. 십사만 명이면 몇 배예요? 하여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에 앉아 있는 게 놀라운 거예요. 그게 믿어지고 예수님의 탄생이 막 기쁨이 되고 감사가 되고 막 예배자가 되어서 나아간, 이게 신비하고 놀라운 거예요. 놀라운 거예요. 별로 놀라운 표정이 아니에요. 네. 그들에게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고 그분이 누구인지를 알려야 된다는 거지. 알려야 된다는 거지. 우리를 위한 사건이기도 하지만 그들을 위한 사건이기도. 왜? 예수님은 온 백성에게, 온 백성을 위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기 때문에. 그래서 먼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는 거룩한 사명이 있다는 겁니다. 무슨 사명이요? 예수님의 탄생의 기쁜 소식을 전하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 구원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룩한 사명이 우리 모두에게 있다. 왜냐하면 전하지 않으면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바라옵기는 근본 성탄을 맞아서 구주로 오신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 모두에게 큰 기쁨의 사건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 여러분의 삶 속에서 구주로 오신 예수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찾고 여러분에게 필요한 구원이 어떤 구원이 되었던지 간에 그 구원이 필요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예수님을 찾고 의지하며 기도하고 간구할 때 구원자 되신 예수님 여러분 삶 가운데 찾아오셔서 놀라운 구원의 손길과 역사를 일으키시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울러서 우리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 아직도 예수님을 알지 못한 채 삶을 살아가고 있는 더욱더 많은 사람, 더욱더 많은 영혼들에게 이 탄생의 기쁜 소식과 구원의 이 복된 소식을 한 사람이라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는 아름다운 사명의 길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백이십육 장 우리 찬송하시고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박수하며 찬양합시다. 천사 찬송하기를 거룩하신 구주께 영광 돌려보내세 구주 오늘 나셨네. 크고 작은 나라들 기뻐 화답하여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영광 받을 왕의 왕 베들레헴 나신 주, 오늘 나신 예수는 하늘에서 내려와 처녀 몸에 나셔서 사람 몸을 입었네. 세상 모든 사람들 영원하신 주님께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영광 돌려보내며 높이 찬양하여라. 의로우신 예수는 평화의 왕이시고 세상 빛이 되시며 우리 생명 되시네. 죄인들을 불러서 거듭나게 하시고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영생하게 하시니 왕께 찬양하여라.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한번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안 오셔도 되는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셨기 때문에 인생 이후에 있는 영원한 삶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하시기 위해 반드시 해결돼야 될 죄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친히 이 땅에 인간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셨고, 우리가 이 땅에서 겪는 모든 고난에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하늘 영광 보좌를 버리시고 낮고 천한 이곳에 오셨습니다. 그 아기 예수님의 탄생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의 사건입니까? 얼마나 놀랍고 위대한 사건입니까? 오늘 성탄을 맞이해서 아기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기쁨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하시고, 감사가 충만하게 하시고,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향한 진정한 예배자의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고 우리의 삶의 여정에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기도할 때 죄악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죽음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고, 질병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모든 고난에서 오늘도 건지시고 구원하시는 주님의 손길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우리의 삶의 여정이 되게 해달라고 주님 세 번 부르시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